바로 학세권 있잖아. 학세권.
네.
학습을 다 할 수 있는.
그리고 여기 옆에가 숲세권입니다.
여기가 이제 공세권, 공세권.
공원세권.
네, 공원 바로 가죠. 근데 일단 생기든 안 생기든 일단 여기는 싸다. 지금 확실히 팔리는 매도된 가격보다 지금 현재 최저가가 싸기 때문에, 저렴하기 때문에 우리는 임장을 왔다라는 거예요. 관리실 가는 걸 무서워하더라고요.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. 관리실은 우리가 낙찰을 받게 되면 우리한테 돈을 받아야 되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더 적대적이지 않아요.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돈을 줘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우리도 얼마를 물어줘야 되는지 하는 거고, 그쪽에서도 어, 빨리 돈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거 물어보면 굉장히 잘 알려줍니다.
음. 네. 네.
알겠습니까? 네. 여기 뭐라 적혀져 있어요?
관리사, 관리사무소.
그렇죠. 우리 관리사무소 왜 간다고 했죠?
관리비 미납 있는지 확인하러요.
퀴즈. 낙찰이 되면 관리비는 몇 년까지 물어줘야 될까요?
삼 년이요.
삼 년이요? 삼 년 어떤 것까지?
어떤 것까지가 뭔 말이에요?
이제 뭐 공용 부분 아니면 이제 뭐 전체 부분.
전체요.
전체 부분이요?
아!
정, 정답은 삼 년치 공용 부분만 내요.
관리비.
전부 다 이제 공용으로 썼던 그런 부분만 삼 년치가 낙찰자가 딱 냅니다. 뒤에 놀이터도 있네요.
그러네요. 화장실도 있어요.
맞아요.
A few moments later.
우리가 이제 관리소를 왔잖아요.
네.
관리소를 왔는데 이제 여기에서 얻은 정보들, 주차는 삼백 몇 대 정도인데 등록되어 있는 게 사백 몇십, 사백오십 대가 넘는다.
네.
그러면 이걸로 우리는 이제 한 번 왔지만 주차가 좀 대란일 수도 있다.
네.
자리가 없을 수 있다.
네.
여기는 세대수가 적은데 관리비가 좀 세다. 십삼만 원 정도 공용으로 나온다 라는 거.
네. 네.
그 다음에 이제 또 미납 관리비를 우리가 제일 처음에 확인을 하러 왔죠.
미납. 네.
근데 미납 관리비는 없다. 좀 궁금하신 게 있나요?
왜 미납하지 않았는지가 궁금합니다.
아, 여기가 살고 있는 사람이 왜 미납을 하지 않았는지.
네.
나는 계속 살고 있기 때문에 전기나 수도나 가스 이런 부분이죠.
네.
전기, 수도, 가스는 안 쓰면은 잠글 수 있단 말이에요. 기본만 사, 사용할 수 있게끔.
아. 네.
우리도 이제 미납 한번 해보셨나요? 한 번도 안 해보셨죠?
아파트는 그러면 관리사, 관리소에서 관리를 한다는 말이에요?
그렇죠. 이제 관리소에서 관리를 하는데 미납이 오래되어 있다. 그러면 이제 전기, 가스, 수도 이렇게 다 끊습니다.
음.
네. 근데 지금 잘 살고 있기 때문에 미납을 안 한 거죠, 이제.
음.
어찌 됐건 나중에 청구를 그 살고 있던 분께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안 내더라도 자기 손해예요. 왜냐?
음.
연체 이자가 나가기 때문에.
음.
네. 이렇게 하면은 좀 편하시죠?
네.
네.
그럼 아파트에서는 거의 이제 보통 관리비 다 낸다라고 인지를 하면 되나요?
그리고 네. 웬만하면은 내는데 어떤 예를 들어서 신용불량자인데 안에 살고 있는데 못 냈어.
아.
그러면 결국엔 낙찰자가 아까 공용관리비는 내야 된다 했잖아요.
네.
왜 내야 되냐? 안 내면 나도 들어가서 살 수가 없어요.
예.
뭔가가 다 원활하게 돼야 되는데, 수도 전기 가스가 돼야 되는데 그걸 해결하기 전까지 안 해주는데 그럼 나는 새로운 사람을 받으면 팔 수가 있을까요, 없을까요?
음.
안 팔아지겠죠.
네.
안 사지고.
네.
그러니까 내가 또 그것까지 물어줄 생각으로 할 수 있다 라는 그런 가시죠. 그리고 여기서 또 얻을 수 있는 거 팁. 여기 관리사무소까지 찾아온 건 내가 처음이에요, 아니에요?
처음이에요.
처음이죠. 전화는 많이 온대요. 근데 오는 사람은 없었다.
네.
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저기 현관까지 봤을까 안 봤을까?
안 봤어요.
그렇죠. 이럼으로써 내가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좀 더 레벨이 좀 더 높아지는 거죠.
근데 매각기일일자 며칠 전까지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.
남들과. 네. 그렇죠. 이제 이게 매각기일이 칠월 이일이에요.
네.
좀 많이 남았죠.
그러면 한 달 남았으니까.
네. 그때 동안 이제 다시 올 수도 있습니다. 여러 사람들이.
네.
네. 그러면서 이제 저는 또 관리한테 전화하면서 혹시 내 가격은 당연히 내가 정하지만 몇 명 왔는지 궁금할 수 있잖아요.
네.
그럼 이제 저 그때 처음 왔던 사람인데요. 이렇게 하면 다 기억하십니다. 네.
음.
그러면 좀 많이 혹시 오신 분은 계시나요? 하면은 어, 오신 분은 없어요. 이러고 또 전화는 꾸준히 오나요? 그러면 꾸준히 옵니다. 이렇게는 돼요. 확실히 얼굴을 보고 하는 게 사람 간의 사람 일이잖아요.
네.
저 같은 경우에는 답은 현장에 있다라고 딱 말씀을 드립니다.
네.
가시죠. 봐봐, 여기서만 보더라도 저기 보면 바로 학세권 있잖아. 학세권.
네.
학습을 다 할 수 있는.
그리고 여기 옆에가 숲세권입니다.
여기가 이제 공세권, 공세권.
공원세권.
네, 공원 바로 가죠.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. 우리가 선품을 팔았었을 때 온라인상으로 확인을 했던 거 어떤 게 있었냐. 여기가 이제 지하철역 이 호선이 생겨요.
네.
광주에. 근데 이 호선이 여기 맞은편에 조금 걸어가야 되지만 이 맞은편에 이 호선이 이제 생길 예정이다.
네.
근데 일단 생기든 안 생기든 일단 여기는 싸다. 지금 확실히 팔리는 매도된 가격보다 지금 현재 최저가가 싸기 때문에, 저렴하기 때문에 우리는 임장을 왔다라는 거예요. 호재나 이런 것들은 이제 플러스 덤, 그 다음에 임장 혹시 여기까지 와서 궁금한 점 없습니까?
없습니다.
그리고 명도 무서워할 수도 있는데 이거 입찰받고 낙찰하더라도 명도 문제 없어요. 왜냐, 대항력이 끝.
없습니다.
지금까지 부의유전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